오늘은 이더리움 레이어 2 프로젝트 중 최근 주목받고 있는 메티스다오, 메티스다오 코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세는 약 15달러에서 17달러 사이를 오가며 시가총액은 약 1억 달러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이 꾸준히 증가하며 시장의 관심이 다시 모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메티스가 준비 중인 AI 통합 생태계 확장 때문입니다. 메티스다오는 단순한 레이어 2 확장 솔루션이 아닙니다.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면서 누구나 쉽게 탈중앙화 기업, DAC를 만들 수 있게 돕는 플랫폼입니다. 즉, DAO, 탈중앙화 자율조직 개념을 기업 운영 수준으로 끌어올린 혁신적인 구조죠. 최근에는 하이피리언 testnet이라는 AI 최적화 실행 계층을 공개하면서 블록체인과 AI를 결합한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메티스는 공급량이 1000만 개로 제한되어 있어 희소성이 높으며 유통량도 상대적으로 적어 토큰 가치 상승 여지가 큽니다. 여기에 다양한 DeF과 DeFi 프로젝트가 메티스 네트워크 위에서 개발되고 있어 향후 생태계 확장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과거 고점 대비 여전히 낮은 수준이며 시장 전체가 약세를 보이는 상황에서 단기 급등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단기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 기술 성장과 생태계 활성화를 지켜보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메티스다오는 AI 플러스 L2 플러스 DAO 생태계라는 강력한 조합으로 다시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설 가능성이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지금은 아직 준비 단계지만 향후 업데이트와 파트너십 확대에 따라 큰 반등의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대박의 이슈와 정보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영상 참고해서 꼭 한번 미친 종목 추천 무료로 받아서 대박코인 투자 꼭 이뤄보세요.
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가 미친 코인 정보의 정리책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책의 정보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초반 영상에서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지만 문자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설명을 보시면 무료 설문 작성으로 설문지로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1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 클릭만 해주시면 되고요. 설문지 작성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박의 자료를 공유해드릴 겁니다.
코인 투자 하면서 이 하나의 자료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더욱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이 책 안에서는 지금 현재 알트코인 투자의 기초 정보부터 급등 종목, 추천 내용, 그리고 현 시점 top 이슈의 알트코인까지 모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당연히 100% 무료이고요. 다만 선착순 50분 한해서 지금도 실시간으로 지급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최고 많은 문의 연락 주제인 밈코인의 정보까지, 현재 초대박 인기의 밈코인 그리고 최초 투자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프리세일 밈코인 투자 방법까지 설명드리며 신규 상장 예정의 밈코인까지 특급 기밀로 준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책 한 권으로 인해서 알트코인, 밈코인 전부 대박의 수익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저에게 문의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리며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시간 많은 코인들의 상승 가능성, 지표 분석과 현 시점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코인 이슈, 고래들의 움직임 정보 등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를 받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실시간 정보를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천 명 이상의 많은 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무료로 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보세요.